내가 대빵인가 봐. 내가 오면
지금 저기 둘, 저렇게 사이좋아 보이는 어른 침팬지 보이시나요? 저 친구들은 부부가 아니에요. 엄마 아빠 아니고 둘 다 엄마 침팬지입니다. 그리고 밑에서 또 두 마리의 침팬지가 아주 사이좋게 장난을 치고 있죠. 저 친구들 딸과 아들, 이렇게 엄마와 아들, 엄마와 딸 이렇게 두 가족이 나와 있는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빠는요? 아빠는 같이 나오면 여기 있는 과일을 다 먹어버려요. 애기가 먹을 것까지 아빠가 다 먹어버리기 때문에 아빠는 지금 밖으로 나와 있습니다. 잠시 후에 저 친구들도 만나보도록 할 거고요. 우리 침팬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침팬지, 애기 침팬지 얼굴 색깔을 보면은 사람과 비슷하지 않나요? 얼굴과 손, 발의 색이 사람과 비슷해요. 근데 저기 있는 어른 침팬지는 얼굴, 손, 발 무슨 색이죠? 검정색이죠. 저, 저 친구들은 우리 침팬지는 나이가 들면 들수록 성장한다는 증거를 보여주기 위해 얼굴도 점점 점점 까맣게 변하고요. 또 우리 애기 침팬지 엉덩이에 있는 하얀색 애기 털이 점점점 빠지는 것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침팬지 같은 경우에는 아까 오랑우탄과는 다르게 혼자 생활하는 게 아니라 무리지어서 생활을 하는 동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귀를 보시면 귀가 굉장히 커다란 것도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저 키 한 번만 주시겠어요? 네. 자, 우리 애기 침팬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저렇게 표정도 굉장히 다양한 걸 보실 수가 있어요. 무리지어서 생활을 하다 보면은 친구들과 대화를 굉장히 많이 하기 때문에 표정 근육도 발달이 되어 있고요. 오랑우탄과는 다르게 울림통이 발달하지 않았다라는 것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 포도 하나만 주시겠어요? 네, 그 다음으로는 우리 침팬지, 애기 침팬지가 가까이 왔으면 좋겠는데, 자, 저 친구들 어떻게 하는지 보도록. 애기가 왔어요. 조금 더 가까이에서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애기들을 살짝 유인을 해봤는데요. 자, 이 안쪽으로 제가 아까 준비한 이 포도를 넣어줄 거예요. 어, 우리 엄마 침팬지가 아마 뺏어 먹을 것 같기는 한데 이렇게 가까이 와 있는 모습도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불러봤어요. 안 돼. <laughs> 자, 보시면은 방금 요 앞에 있는 침팬지가 다가오던 침팬지를 살짝 밀어냈어요. 그 이유는 자신의 딸입니다. 자기 딸이라서 옆에 있어도 되는 거고요. 아까 가까이 왔던 친구는 자기 딸이 아니라 친구의 아들이에요. 그래서 아, 이거 먹을 거는 조금 내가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싶으면은 약간 경계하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고요. 서열은 저 친구가 훨씬 많이 높아요.
자, 우리 가까이에서 침팬지를 한번 만나봤는데요. 이번에는 침팬지가 도구를 사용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할 거예요. 바로 아래쪽에서 보도록 할 건데 천천히 여기서는 우리 침팬지가 도구 사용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할 건데요. 우리 침팬지 같은 경우에는 뒤에서 봤던 애기 침팬지가 있었죠. 그 친구들의 아빠와 할머니, 오빠들이 생활하는 공간입니다. 애기 침팬지는 왜 아직 못 나오냐면 나이가 너무너무 어리기 때문에 면역력이 아주 낮아요. 그래서 아직은 안쪽에서 엄마와 함께 생활을 하고 있는 거고요. 이 친구들은 독립이 가능한 나이이기 때문에 지금 바깥쪽에서 아빠와 할머니와 함께 지내고 있다는 거 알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친구들 지금 제가 부르면은 내려올지 안 내려올지는 잘 모르겠는데 위에 혹시 얼굴 엄청 큰 침팬지 보이시나요? 저 친구가 여기 대장이에요. 아빠 침팬지 토리라고 합니다. 여기 몽키밸리 에버랜드에 있는 대장 침팬지예요. 그리고 뒤따라 내려오는 친구 둘째 아들이에요. 이름은 주리라고 하고요. 얼굴 색을 보면은 아직 나이가 많지는 않구나라는 거 아실 수가 있습니다. 가까이 와서 아는 척을 하네요. <laughs> 네. 자, 우리 침팬지 같은 경우에는 도구 사용하는 모습 제가 보여드린다고 했었는데요. 어떻게 사용하는지 보여드리도록 할 거예요. 그 전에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자, 우리 침팬지는 야생에서 나뭇가지를 굉장히 굉장히 많이 활용하는 동물입니다. 어떻게 쓰냐면 요 나뭇가지를 침을 묻혀요. 이렇게 막 침을 묻혀서 개미굴에 이렇게 찔렀다 빼면은 여기에 개미가 잔뜩 묻어나오겠죠. 그거를 사냥해서 먹는 동물이 여기 있는 침팬지입니다. 자, 이 침팬지들 지금 에버랜드 안쪽에서는 과일을 많이 먹어요. 과일과 맛있는 야채들을 많이 먹기 때문에 개미는 별로 좋아하지 않고요. 그래서 저희가 꿀을 만들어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 친구들 꿀 사냥해 먹는 모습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했을 때 어떻게 먹는지 보도록 할게요. 양쪽에 설치할 거기 때문에 지금 내려온 친구는 첫째 아들 순이입니다. 자, 우리 손님분들께서는 잠시 뒤쪽에서 관람해 주세요. 자, 우리 할머니 침팬지가 가까이 왔어요. 이 친구 올해로 서른여섯 살 정도 됐어요. 에버랜드에서, 에버랜드 침팬지 중에 나이가 가장 많은 침팬지예요. 자, 우리 침팬지들에게 나뭇가지를 전달을 해줘 봤는데요. 우리 침팬지들은 지금 여기 안에 있는 꿀을 이렇게 찔렀다 뺐다 하면서 먹고 있지만 이게 어느 정도가 떨어지면은 그냥 찔렀다 빼는 걸로 안 나올 거예요. 그때 우리는, 우리 침팬지들은 나뭇가지 끝에를 앙앙앙앙앙 씹어요. 그러면은 겉에가 넓게 부채처럼 변하게 됩니다. 그러면 그거를 가지고 안에다가 막 이렇게 비벼가지고 먹는 모습, 도구를 활용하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이 꿀 설치한 거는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계속 계속 길게 달고 있을 예정이니까 잠시 후에 가까이에서 관람 가능하시고요. 자, 그러면 저는 슬슬 애니멀톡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궁금하신 점 있으신가요? 네, 우리 친구. 네.
근데 오랑우탄이랑 침팬지는 뭐가 달라요?
어, 오랑우탄이랑 침팬지는 어떤 것이 다르냐면 아까 설명해드렸던 오랑우탄은 턱 밑에 울림통이라고 해서 턱살이 아주 아주 크게 나와 있는 것도 보실 수가 있고요. 또 우리 친-, 오랑우탄은 약간 붉은 갈색 털을 가지고 있고 우리 침팬지는 검정색 털을 가지고 있다라는 차이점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궁금하신 점 있으실까요? 어, 네, 우리 친구.
어, 네. 근데 아까 왜 걔는 왜 나무를 왜 나무 뒤에 잘 자라요? 잘 잘 올라가요?
어, 우리 침팬지가 나무를 굉장히 잘 타는 이유는요, 우리 침팬지의 발을 보시면 엄지발가락이 사람처럼 이렇게 앞으로 나와 있는 게 아니라 손처럼 옆으로 나와 있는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 침팬지는 나무를 아주 잘 타기 위해서 나-, 발가락이 옆으로 발달되어 있어요. 그래서 나무도 굉장히 잘 타고 있습니다. 그러면 남은 질문은 애니멀톡이 끝난 후에 제가 따로 받도록 할 거고요. 혹시 애니멀톡 즐거우셨나요? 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저번에 안 봤지?
침팬지는 사람처럼 지문도 있는 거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